지니키즈.
걸리버 여행기 일. 소인국에 간 걸리버.
걸리버, 우리 엔틸로프 호의 의사로 와줘서 정말 고맙소. 당신과 함께하는 게 영광이요. 하하하하!
하하, 저야말로요. 이번 항해 정말 기대되는걸요.
걸리버는 엔틸로프호 배를 타고 긴 항해를 시작했답니다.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.
닻을 내려라! 예, 안 돼!
살려줘!
야, 거인이 깨어났다.
어, 뭐지? 내가 거인이 된 거야? 이 사람들이 작은 거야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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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발버둥 쳐도 소용없다. 니놈이 우리 릴리풋 왕국을 쳐들어온 것이 분명하렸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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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지러. 아, 아, 어. 저 나쁜 사람 아니라고요. 제발 이것 좀 풀어줘요.
네, 아, 좀 살살 말하지 못할까? 여긴 어떻게 온 거냐?
아, 아, 그게 말이에요.
사연을 들은 대장병사는 걸리버를 풀어주었고 걸리버는 릴리펫 사람들과 점점 친해지게 되었어요.
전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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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일 났사옵니다. 아이, 귀찮게 또 무슨 일로? 걸리버야, 아, 쟤 좀 올려줘라.
네, 전하.
전하, 이러고 계실 때가 아닙니다요. 블레프스키 놈들이 쳐들어오고 있다고 하옵니다. 에이, 뭐가 그리 걱정이야? 우리에겐 걸리버가 있지 않느냐?
<laughs> 맞아요. 제가 샥샥샥 다 무찌르겠어요.
으아, 괴, 괴물이다! 어서 배를 돌려라!
<laughs> 그럴 필요 없어. 너네 나라로 무사히 보내줄게. 다신 릴리펫 왕국을 괴롭힐 생각 마라.
걸리버! 걸리버! 우리 영웅 걸리버! 최고야! 정말 멋져!
<laughs> 걸리버, 장하고 장하도다.
<laughs> 전하, 황송하옵니다.
자, 이제부터 모두 걸리버를 백장님이라고 부르도록. 저 녀석 때문에 우린 갈수록 무시당하고, 흠, 이게 뭐람?
음, 이렇게 가만히 두고 볼 순 없지.
불이야! 궁전에 불이 났다!
불이야, 불! 백장님, 어떻게 좀 해봐요.
어쩔 수 없다. 마침 급했는데 잘 됐어.
우와, 저 엄청난 오줌줄기! 세계 제일의 폭포 같아!
백장님이 불을 껐다!
백장님 만세! 만세! 최고야!
전하! 정말 벌을 줘야 마땅합니다. 하늘 같은 임금님의 궁전에 더럽게 오줌이라니요. 옳습니다, 전하. 다른 방법으로도 충분히 불을 끌 수 있었는데 걸리버는 임금님을 모욕한 거라고요.
이 기분 나쁜 오줌 냄새를 어찌할 것이옵니까?
음, 음, 음. 냄새가 좀 나긴 하지만 그래도 걸리버는 좋은 일을 많이 했도다.
우리는 속고 있어요. 걸리버가 릴리펫의 식량과 물도 모조리 먹어치우고 있어 백성들의 한숨소리도 날로 커집니다요.
걸리버에게 큰 벌을 내리시옵소서. 걸리버를 잡아오너라.
어머나, 임금님이 걸리버에게 벌을 내리시려는 걸까요? 걸리버는 앞으로 어떻게 될까요? 다음 편 걸리버 여행기 이 거인국 나라에 간 걸리버 편도 기대해 주세요.